반갑습니다. 오늘은 시편 칠십칠 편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을 우리 함께 보겠는데요. 시편 칠십칠 편은 절망으로 괴로운 중에 하나님이 행하신 놀라운 일을 기억하면서 지은 시인데요. 시편 기자는 깊은 고난 가운데 있었습니다. 여러분, 상처가 너무 깊으면 어떤 위로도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시편 기자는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찾게 됩니다. 그는 밤새도록 손을 들고 하나님께 구원해달라고 간구를 하고 기도하면서 뜬 눈으로 밤을 지새우는데도 응답이 없으니까 불안해하고 근심해합니다. 하나님을 생각하면 서운한 마음에 한숨이 나오고 자신의 문제를 생각하면 또 마음이 약해집니다. 그러나 위기의 상황일수록 성도는 적극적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기도를 멈추는 것이 진짜 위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암담한 현실은 신앙의 확신마저 흔들어 버리는데요. 시편 기자는 괴로워서 잠을 자지 못하고 지나간 세월을 생각하니 근심이 더 깊어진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저녁이 되면 하루를 신실하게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 찬양을 드렸는데 이제는 기도해도 응답이 없으니까 찬양도 멈추게 된 것입니다. 과거에는 가까이 계시던 하나님이 이제는 멀리 계시는 것 같고 하나님이 더 이상 나를 사랑하지 않는 것 같고 약속의 말씀도 잊으신 것처럼 느껴지게 됩니다. 하나님이 은혜 베풀기를 잊으시고 분노하심으로 심판하신다라고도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도 믿음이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믿음이 흔들릴수록 성도는 약속의 말씀을 더욱 굳게 붙잡아야 합니다. 힘들고 어려울수록 기도하면서 말씀을 믿고 하나님을 굳게 붙잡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한 주간 하나님의 귀한 은혜와 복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